안녕하세요. 김영환의 자전거 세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전거 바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인류는 이미 오천 년 전부터 바퀴를 발명해서 실생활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바퀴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죠. 바퀴가 있어야 굴러가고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퀴는 그 소재에 따라서 나무로 만든 우드 휠, 강철로 만든 스틸 휠, 그 이후에 알루미늄 휠, 그리고 최근에 탄소섬유로 만든 카본 휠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드 휠은 박물관에 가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알루미늄 휠과 카본 휠, 그리고 기타 몇 가지 휠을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알루미늄 휠입니다. 알루미늄 휠은 강철 휠에 비해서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가볍다는 겁니다. 강철 휠에 비해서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선호되는 휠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가 부식에 강하다는 겁니다. 비를 맞거나 세월이 흘러도 녹이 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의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다음으로는 카본 휠입니다. 카본 휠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알루미늄 휠에 비해서 가볍고 내구성이 강하고 파워도 더 잘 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진 휠이 바로 이 카본 휠입니다. 카본 휠은 이런 소리가 납니다. 둔탁한 소리가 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첨단 소재를 활용한 바퀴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나무 합성 섬유를 이용한 바퀴입니다. 캄파놀로에서 만든 지블리라는 휠셋입니다. 이 대나무 소재의 휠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소리가 난다 그래요. 여러분도 북소리처럼 들리시나요? 한번 더 해볼까요? 예, 이 지블리 휠이 이 모양이 지금은 표창 모양이 있고요. 또 하나는 방패 모양이 있고 총 세 가지의 디자인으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휠은 구소련인 러시아에서 제작한 휠입니다. 이 육육육 휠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휠의 소재는 아라미드입니다. 아라미드는 방탄복의 소재로 쓰이는 섬유입니다. 이 아라미드가 얼마나 강하길래 방탄복을 만드는 소재가 자전거 바퀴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됐을까요? 이 아라미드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방탄복 자체가 가볍죠. 그러니까 이 휠도 가벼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휠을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휠의 그 이 본딩 부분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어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사고가 날 뻔했네요. 이 본딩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나갔습니다. 참 제 마음도 <laughs> 찢어질 것 같습니다. 이, 이 안에가 이렇게, 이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가 뻥 뚫려 있습니다. 종이장처럼 가벼워요. 가볍죠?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지금까지 림의 소재에 따라서 자전거의 바퀴를 분류해 봤고요. 이번에는 림의 깊이 또는 높이에 따라서 바퀴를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림, 미들림, 로림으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로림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바퀴가 이태리에서 만든 피아메라는 바퀴인데요. 이 림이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낮은 림 높이를 가진 바퀴를 로우 림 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바퀴를 볼까요? 이번에는 마빅에서 만든 울버라는 휠셋인데 이 휠도 림 높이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어, 돼 보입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림이 이렇게 낮은 경우는 흔하지 않고요. 요즘은 로우 림이라고 해도, 어, 동호인들이 한 이십 밀리미터대 정도의 림을 많이 씁니다. 제가 그 시마노 휠셋을 좋아하는데요. 시마노 휠셋 중에 씨 이십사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십사 밀리미터짜리 로우 림인데 그 휠을 많이 썼죠. 이런 로우 림의 장점은 뭐냐 하면 어, 무게가 좀 덜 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볍죠. 하이림에 비해서 좀 가벼운 장점이 있고, 그리고 공기의 어떤 영향을 좀 덜 받습니다. 특히 측풍이 많이 불 때 자전거가 하이림 많이 흔들리거든요. 근데 로우림은 공기가 이 스포크 사이로 지나가기 때문에 측풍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기민하게 자전거를 조향할 필요가 있을 때 로우림의 장점이 발휘됩니다. 다만 단점이라고 하면 고속주행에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언덕을 올라갈 때 로우림은 음, 특별한 장점을 발휘하죠. 그리고 어, 제가 하이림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소개를 못 드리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요. 어, 장거리 라이딩을 즐기다 보니까 주로 로우림을 많이 썼고 하이림은 어, 자주 쓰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이림은 제가 소장하고 있지 않고 하이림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그나마 어, 제가 갖고 있는 휠셋 중에 가장 림이 높은 휠이 사십 밀리미터짜리가 있습니다. 이게 씨씨유라는 휠이고요. 이 림 높이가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사 센티미터 정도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저는 미들림에 가깝다고 보는데 하이림으로 어, 또 치는 분들도 어, 있습니다. 이 하이림의 장점은 고속 주행 시 그 속도를 유지하기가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속도를 올려놓으면 이 하이림은 구름 관성이 좋아서 그런지 그 속도를 꾸준히 예, 유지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언덕을 올라갈 때는 이제 무게가 조금 더 나가기 때문에 불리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그 옆바람, 측풍이 불 때입니다. 옆바람이 불게 되면 이 림의 단면적이 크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이 차체가 많이 흔들거립니다. 핸들을 잡고 있는 손이 막 덜덜 떨립니다. 그럴 때 초보들은 핸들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어, 비바람이 불 때 특히 조심해야 될 휠이 바로 이 하이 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고속주행 시 속도 유지에 유리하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타임트라이얼, 어, 개인 독주 때 이 림이 높은 하이림을 많이 가지고 나옵니다. 지금까지 림의 높이 또는 깊이에 따라서 하이림, 미들림, 로우림으로 분류해 봤고요. 이번에는 어, 바퀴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바이크의 경우는 대부분 바퀴의 지름이 칠백 밀리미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전거 바퀴를 잘 보시면 칠백 씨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C는 음, 특별한 의미는 없다고 그래요. 어, 자전거 산업이 발달한 프랑스에서 그렇게 표기한 게 전 세계적으로 통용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퀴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퀴가 칠백 씨 바퀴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게 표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어, 이렇게 뒤집어서, 어, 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만들었고요. 알루미늄 휠이고 육백이십이라는 표기가 있습니다. 이 육백이십이는 지름을 얘기하는데 조금 전에는 칠백 씨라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 에, 말씀하실 텐데 칠백 밀리미터는 이 휠셋에 타이어를 장착했을 때 그때의 지름이, 어, 칠백 밀리미터입니다. 타이어를 빼고 측정을 해보면 육백이십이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육백이십이라고 표기가 여기 되어 있습니다. 칠백 씨가 물론 대세였긴 하지만 그보다 작은 육백오십 씨도 가끔 쓰였습니다. 육백오십 씨 휠은, 음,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휠이 주로 어디에 사용됐냐면 그 타임트라이얼 때 앞바퀴에 장착을 주로 했습니다. 어, 뒷바퀴가 칠백 씨, 앞바퀴가 육백오십 씨 이렇게 되면 이 라이더의 몸이 뒷바퀴는 높으니까 낮은 앞바퀴 쪽으로 좀 기울겠죠. 그렇게 되면 공기 저항을 덜 받습니다. 그래서 공기 저항에 유리하기 때문에 이 육백오십 씨 바퀴를 티티 때, 타임트라이얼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다 칠백 씨를, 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육백오십 씨와 칠백 씨의 크기 차는 크지는 않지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칠백 씨와 육백오십 씨의 차이가 좀 느껴지나요? 화면으로 보면 크게 차이는 느껴지지 않은 것 같은데 육백오십 씨보다 칠백 씨가 바퀴가 훨씬 큽니다. 어, 육안으로 저는 느껴지는데요. 예.
여기서 타이어 얘기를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타이어를 사시면 이 브랜드명이 있고요. 그 옆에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타이어는 독일의 컨티넨탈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랑프리 사천 에스라는 타이어입니다. 거기 브랜드명 옆에 이십삼 밀리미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이십삼 밀리미터는 이 타이어의 폭을 뜻합니다. 이 폭이 십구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십삼, 이십오, 이십팔, 삼십 이렇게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폭이 좁을수록 그 순발력이 좋고요. 또 어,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조향에 유리합니다. 다만 폭이 좁으면 접지면이 예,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정성 면에서 자전거가 미끄러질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저는 주로 앞바퀴는 이십삼 밀리미터, 뒷바퀴는 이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조합으로 어, 많이 쓰고 다녔습니다. 타이어는 그 안에 튜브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 클린처 방식과 튜블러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랑프리 사천 에스 이 타이어는 이 안에 튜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층이 튜브 안에 들어 있고요. 그래서 클린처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예 그 튜브가 없는 타이어가 있습니다. 흔히 통타이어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컨티넨탈 회사에서 만든 게이토스킨이라는 그 타이어인데요. 이 타이어는 이 안에 튜브가 없기 때문에 이 타이어에 직접 공기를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와 이 림 사이에는 본드로 이렇게 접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펑크가 났을 경우에 클린처 방식은 튜브를 빼서 떼우거나 갈아 끼우면 또 바로 달릴 수가 있죠. 그런데 이 튜블러 방식은 조금 복잡합니다. 펑크가 나면, 어, 이 안에 실란트라는 그 액체를 넣어서 실란트가 바퀴 내부의 그 타이어 면을 골고루 도포를 해서 그 실란트가 이렇게 마르면서 경화돼서 이 펑크 자리를 메우는 그런 방식으로 펑크 수리를 하게 됩니다. 펑크가 심할 경우는 아예 타이어를 떼내고 다시 본드를 붙여서 새 타이어로 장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클린처 타입보다는 튜블러 방식이 펑크에 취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바퀴의 소재에 따라서 바퀴를 분류해 봤고요. 림의 높이에 따라서 하이림, 미들림, 로우림으로 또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바퀴의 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바퀴살에 대해서, 스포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퀴살의 기능은 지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흡수해 주기 때문에 승차감을 좋게 만듭니다. 그러면 바퀴살의 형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포크의 개수는 보통 스무 개짜리를 많이 쓰고요. 조금 많은 경우는 뭐 서른여섯 개짜리도 쓰고 있습니다. 앞바퀴가 상대적으로 뒷바퀴보다 스포크 수가 같거나 적은 경우가 많죠. 이 휠 같은 경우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무 개의 스포크를 썼고요. 그리고 또 다른 휠을 하나 보겠습니다. 마빅 어, 씨피엑스 십사라는 이 휠은 스포크가 좀 많죠. 스포크를 셀 때는 공기 주입구를 기준으로 세는 게 편합니다. 안 그러면 셌던 그 스포크를 또다시 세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 스포크 개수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두 개군요. 이 스포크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하중을 견디는 힘이 예, 좋겠죠. 그런데 요즘은 워낙 그 성능이 좋아지다 보니까 한 스무 개 정도로도 하중을 받을 수가 있어서 스포크의 개수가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앞바퀴보다는 뒷바퀴 쪽에 하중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앞바퀴보다 뒷바퀴의 스포크 개수가 좀 더 많고 또 스포크를 짜는 방식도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앞바퀴의 그 스포크의 패턴을 보시면 이 바퀴 중심인 허브에서 림까지 일직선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radial 방식, 방사형으로 이렇게 스포크 패턴을 짠 거를 radial 방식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뒷바퀴는 이렇게 radial 방식으로 짜면 그 무게를 받는 그 힘이 좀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뒷바퀴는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어, 바퀴살을 짜는데요. 한번 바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뒷바퀴 경우는 이 sprocket이 장착이 되고 또 라이더의 무게가 뒷바퀴 쪽에 많이 실리게 되기 때문에 이 구동을 전달하는 또 힘이 여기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뒷바퀴는 앞바퀴보다는 더 많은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합니다. 이미 천팔백칠십사 년에 그 존 스탈리라는 영국인이 이 탄젠트 방식으로 이 휠의 스포크를 짜는 방식을 도입을 했어요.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이 방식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아까 앞바퀴에서는 방사형으로 이 허브에서 림까지 일직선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radial 방식이 사용이 됐다면, 이 탄젠트 방식은 어떻게 휠을 짜느냐 하면 이 스포크를 이 허브에서 스포크가 나갈 때 허브의 그 접선, 원의 접선으로부터 시작이 되도록 합니다. 접선을 탄젠트라고 하는데, 그래서 탄젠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접선에서 이 스포크를 하나를 연결하면 프론트 휠에서는 이 방사형으로 해서 휠, 그 스포크와 스포크가 서로 만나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잘 보시면 이 휠의, 아, 스포크 하나에 다른 스포크가 교차를 하게 됩니다. 교차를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번을 교차를 하게 된다고 해서 트리플 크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휠을 triple cross tangent pattern 이렇게 부르죠. 좀 길죠. 어, triple cross tangent 방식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을 교차하게 하는 방식이 있고 또 두 번을 교차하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Double cross tangent 방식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겠죠. 이렇게 교차를 하게 하는 이유는 더 많은 하중을 효과적으로 받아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뒷바퀴는 높은 하중을 견딜 수 있게 하기 위해서 radial 방식이 아니라 탄젠트 방식으로 어, 스포크를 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자전거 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재에 따라서 나무 바퀴, 또 어, 스틸 바퀴, 알루미늄 바퀴, 카본 바퀴 이렇게 분류가 가능하고, 림의 높이에 따라서 또 하이림, 미들림, 로우림으로 분류할 수 있고, 또 림의 크기는 칠백 씨와 육백오십 씨로 크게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어, 스포크를 짜는 방식에 따라서 앞바퀴의 경우 radial 방식을 많이 차용을 하고 있고, 뒷바퀴는 탄젠트 방식으로 어, 무거운 하중을 견딜 수 있게 어, 짜고 있다, 이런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떠셨어요? 좀 어려웠나요? 예, 그냥 타도 재밌지만 이렇게 내가 타고 있는 자전거 바퀴에 대해서 한 번쯤 공부하고 알고 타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영환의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